어느 중국 기독교인 젊은 부부가 이제 아기를 낳는데 이 갓 태어난 아들이 이제 후에 자라나가지고서 읽어주기 바란다면서 편지를 하나 썼습니다. 이렇게 썼대요. 사랑하는 아들아, 아, 아빠 엄마가 내가 빛을 찾고 그 빛에 초점을 맞춰 살았으면 좋겠구나. 내 이름이 쉰 슈안인데 쉰은 진실, 신실, 또 자족, 정직하다는 뜻이고 슈안은 따뜻함, 빛이라는 뜻이란다. 이렇게 해서 그 갓난 애기에게 편지를 써놨습니다. 이 부부는 어린 아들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소망에 따라서 신중하게 이름을 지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시몬의 이름을 베드로, 게바라고 다시 지어줬을 때 이유 없이 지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바위라는 뜻이죠. 그러나 베드로가 이 새 이름을 새 이름에 걸맞게 살기까지는 한동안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베드로의 생애는 전반적으로 성격이 좀 급한 기질로 알려져 있는 어부였죠. 아, 흐르는 모래와 같은 아, 그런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과 의견을 달리할 때도 있었고 칼로 사람을 아, 쳐서 귀를 자르는 그런 성질도 부렸고 심지어 예수님을 안다는 것을 심지어 부인하기까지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사도행전에서 우리는 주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베드로 안에서 그리고 또 베드로를 통해서 크게 역사했음을 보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진정으로 교회의 바위 같은 존재가 됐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새로운 정체성을 갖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이렇게 쓰여져 있죠. 그리스도인, 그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의 사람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이 예수를 믿었으면 이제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이름은 현재 여러분을 들어 올려서 현재 여러분이 아닌 새로운 여러분이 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여러분 안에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불리는 놀라운 특권을 우리가 받았으니까 참 감사해야 되겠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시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걸 더 깊게 깨달아야 할 것이에요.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님이 역사하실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